안녕하십니까, 신비콘 채널 운영자 브루스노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BYD 송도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BYD 아토 쓰리, 아, 요새 너무 핫합니다. 핫해. 그래서 저희가 안 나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나와서 이 아토 쓰리에 관해서 이제 제원들과 그 안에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시승까지 같이 해볼 건데요. 영상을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토 쓰리에 대한 관심은 너무나 많겠지만 유튜브나 블로그에 아주 많이 검색되실 거예요. 근데 하지만 저희들이 갖고 있는 정보보다 이 BYD 송도 전시장에서 조 팀장님을 모시고 더 구체적으로 많은 정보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BYD 코리아 공식 딜러 송도 전시장의 조경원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여기 송도 전시장이 언제 오픈했죠?
일월 십육일에 오픈했습니다.
일월 십육일. 한 달이 거의 다 돼가네요.
아, 예, 맞습니다. 거의 다 돼갑니다.
거의 뭐 아토 쓰리 반응이 너무 좋죠 지금.
네, 지금도 매장에 손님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예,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음,
<laughs>
주로 뭐 지금 인천 송도에 매장이 있으니까 뭐 김포나 뭐 시흥 뭐 이런 권역들은 다 차를 보려면은 어디로, 송도로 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송도로 오셔야 됩니다. 예, 인천에는 매장이 유일합니다.
음, 그럼 송도에 오셔서 차도 보고 상담도 받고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그럴 수 있겠네.
네. 네. 아, 그럼요. 커피 맛집입니다.
응.
<laughs>
그러면 차 내부를 좀 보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아, BYD 내부 아주 깔끔해요. 시동 버튼이 어디 있죠?
네, 여기 있습니다.
시동 버튼이 여기 있어요. Start and stop이 여기 있고, 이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리겠죠?
맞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시동 걸려도 역시 전기차니까 조용한. 어, 이거 자동이네.
핸들 쪽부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연상케 하는 계기판이 있습니다. 많은 정보들이 담겨 있고요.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D컷 핸들, 아주 멋진 예, D컷 핸들이
요, 요거 누르면은 이게, 이게, 이게 바뀌나 봐.
예, 틸트. 예, 맞습니다. 그리고 왼쪽 건 around view, 주행 중에 만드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요거는 뭐예요? 아, 라운드, 음, 요거는 차간 간격인 것 같고, 넓히고, 그리고
네, 좁히고 넓히고, 예, 예. 블루투스 핸즈프리, 그리고 트립 컴퓨터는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블루투스. 음, 그리고 공기정화 뭐 이런 것도 있지 않나요?
네, 공기정화도 있습니다. 네, 공기정화 같은 경우는 공조를 눌러서 여기 공기정화, 쾌속정화 이렇게 하면 실내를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까지 전부 다 네, 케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음,
네, 지금 꺼놓은 상태고요.
P에서 갈 때는 D.
음, 맞습니다.
그 다음에 R도 이렇게.
예예.
아, 아, 그냥 가고 싶.
바로 우회전 하시면 돼요. 도로 나가서 우회전.
근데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다, 차이를. 어, 잘 나간다.
네, 내연기관하고 최대한 비슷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음,
전기차는 이게 회생제동이 걸려서 어, 이게 악셀에서 바-, 브레이크를 떼는 순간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내연기관하고 비슷하게 약간 더 가는 느낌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약간 떠 있는 느낌. 어, 음,
그리고 지금 주행 모드는 노멀이고요.
네.
스포츠로 하게 되면 지금보다 조금 더 힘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느낄 수도 있고.
세팅해 봐 드릴까요?
어, 스포츠. <laughs>
스포츠 됐고요. 회생제동도 하이로 맞춰놨습니다.
음, 이걸 어떤 걸로 하는 거예요?
이, 그 회생제동은 요걸로 하고요.
응.
그리고 네, 모드는 에코, 스포트, 노멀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모드. 어, 음,
브레이크 떼셔도 됩니다. 지금 오토 홀드 걸려 있고요.
어, 오토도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불이 들어와 있으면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걸 켜놓고 계속 주행해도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아,
보통은 이렇게 켜져 있습니다.
이거는 가까이 왔을 때 소리 나는 건가?
아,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은 시각적으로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 저,
내가 들어가려 그러는데 후측방에서 온다 그러면 소리까지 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음, 아,
평소에는 소리는 안 나고 그냥 예, 이 물체가 있다.
뭐 일반 차들하고 비슷하다는 거지.
예, 맞습니다.
소리 나.
네, 네, 네. 그리고 공조는 화면으로도 할 수 있지만 간편하게는 이쪽에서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응. 이게 금방금방 할 수 있는.
이게 소리가 예, 이렇게 조용해요.
아, 끄면 진짜 조용하다.
네.
응? 이거는,
볼륨 조절입니다.
아, 시-
볼륨 조절이고 지금 라디오가 켜져 있지 않은데 라디오를 켤 수 있습니다.
음, 켰을 때. 아, 이걸로 돌리고.
네.
와,
아까하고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스포츠로 바뀌어가는.
힘이 빨리 가해지는 것 같아. 그 액- 악셀 밟았을 때. 더 그런 것 같아.
맞습니다. 예, 이게 전기차의 특성입니다.
어, 그렇구나.
즉각적인 반응이 보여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랑 했을 때 승차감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조금 더 높고, 그래서 좀 멀리까지 더 잘 보이는 것 같고, 밟았을 때 살짝만 밟아도 속도가 잘 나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
전기차라고 막 크게 막 일반 차보다 뭐 불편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비슷하구나, 그냥 차는. 그냥 좀 이렇게 밟았을 때 싹 잘 나가는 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게 회생제동이 상당히 좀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악셀에서 발을 떼는 순간 거의 브레이크를 약하게 밟는 수준의 그 정도의 이제 느낌이 오는데, 어, 이 차량은 상당히 내연기관하고 그런 부분에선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가는 길을 더 많이 보는 게,
네. 뭐 자율주행 같은 거는
네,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반자율주행 그러면은 생각보다 이 핸들이 막 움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약간 묵직한가요?
어. 네, 이제 뻑뻑하진 않은데 묵직한 게 있어가지고 좀 좋은 것 같은데.
아, 네. 이 핸들도 이제 뭐 스포트 모드가 있어서 좀 묵직하게 또는 가볍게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 이 태블릿에서 모든 동작이 완성, 예, 완성이 되고요.
어, 완성이 되고.
네네.
근데 진짜 조용하다. 이거는 터치 파넬 아니죠? 보여주는.
네, 맞습니다. 화면만 나옵니다.
이게 충전선 아까 어디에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에?
네, 아래쪽에 있습니다. 유에스비 C 타입.
아, 여기 밑에가 더 있구나, 공간이.
네. 예, 수납 공간도 있고 충전 포트 C가잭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아, 아, 무선 충전.
그 위쪽은 무선 충전 포트. 네.
그럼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는 거죠?
아, 하이패스는 이게 수입 차량이다 보니까 장착돼서 오진 않고요.
응.
국내에서 이렇게 별도로 블랙박스 하이패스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음,
공조를 킬 때는 이런 송풍구도 이렇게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고요.
송풍구.
방향도 좌우로.
그러면 온도 조절은 이걸로 해야 되는 거죠?
온도 조절은 세 손가락으로 됩니다. 세 손가락으로 바람 세기 조절, 그리고 온도 조절 이렇게 편하게 하시면 어떤 화면에서도 손가락 세 개만 있으면 동작이 됩니다.
세기 조절. 아, 응. 음, 운전자만 하고 싶으면 여기 이렇게 닫아놓고 하면 되겠네.
네, 맞습니다. 이제 각각 닫아 놓으시면 돼요.
여기 닫고 아, 여기만 해놓고.
네, 그럼 한쪽으로 더 바람이 쏠리게 되고요.
음,
그리고 스피커도 상당히 좋습니다.
음, 한번 들어보고 싶긴 해.
I'm a wicker swing, floating through the garden. I'm a summer breeze, passing through the Arctic.
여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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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차는 대충 대놓으시면 제가 고쳐서 댈게요.
음, 음.
운전을 상당히 잘하시네요.
P가
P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냥 불, 아, 누르기만 하면 되는구나.
네, 맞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이제 스타트 끝.
예, 예, 누르시면 꺼집니다.
아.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 뒤에 재보니까 일 미터 구십오가 나와요.
그 트렁크를 여는 건 이제 손으로 열어야 되지만
엄청나죠?
아주 넓은 공간이죠.
네.
닫을 때는 이제 플러스 모델에 적용되는 건데 버튼을 누르면 닫힙니다. 자, 내부로 한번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내부에 보시면은 Hi 비와이디 하면은 들어주죠. 썬루프 열어줘. 모든 창문 닫아줘. 자, 보면은 풀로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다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가 되는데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신박한 기능은 저는 요거라고 보거든요. 노래방입니다. 노래방. 노래방이 돼요. 보세요. 자, 요거를 운전하는데 얼마나 신나겠어요. 아, 사운드도 너무 좋은데요. 자, 뭐 요런 정도의 기능이 있고, 요걸 누르면 위아래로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후반대가 예상되지만 아주, 그리고 여기 송도 전시장에서 뭐 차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보셨던 조 팀장님에게 연락하시면은 어떤 사은품도 더 챙겨 주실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의 약진, 우리는 중국 차를 안 살 이유가 없다 라는 의견으로 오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다시 제 차 랭글러 가지고 한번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자, 오늘 비와이디 송도 전시장에서 이제 시승도 해보고 인테리어나 어떤 부가 기능들을 다 설명을 받았는데, 송도 전시장에 방문을 하게 된다면 우리 조 팀장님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아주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실 거고, 특별히 뭐 사은품 같은 것도 준비하신다고.
네, 송도 전시장에 오시게 되면 예, 아주 좋은 상품으로 예, 맞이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아토 쓰리 플러스 그리고 아토 쓰리 잘 탔습니다.
아, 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